전국에 계신 수발놈들 안녕하십니까? 시발놈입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을 수발놈이라고 표현을 했는데 그 수발놈의 뜻을 잘 모르시는 분들은 저 자식이 왜 첫날부터 이렇게 욕을 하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자, 저는 여러분들을 자, 이렇게 부를 겁니다. 자, 이것은 자, 욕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절대 욕이 아니에요. 절대 욕이 아니라 바로 수, 그 다음에 발, 넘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수학 실력이 발전하여 넘나 좋은 친구라는 그런 뜻을 담고 있는 이 수발놈이 바로 여러분들을 제가 부르는 그런 호칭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이 자리에 쓴 것은 수발놈들아 2023년 대비 류갓티비 자, 오늘부터 개국합니다. 박수! 감사합니다. 자, 우리 제가 2022년 대비해서 12월 달까지 이렇게 류갓티비를 운영을 했었고요. 잠시 좀 공백 기간이 있었습니다. 선생님도 좀 쉬고 그 다음에 컨텐츠도 그렇게 지금 1, 2월 달에는 많이 없었기 때문에 제가 좀 잠시 쉬었고요. 이제 3월부터 여러분들의 학습을 위한 이 류갓티비가 드디어 이제 개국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류갓티비에서는 무엇을 어떻게 진행하는지에 대한 설명 잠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실까요? 자, 주간 베스트 3라고 해서 자, 우리 학습 Q&A에 학생들이 글을 참 많이 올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형강에서도 저에게 질문을 많이 하고 있고요. 그러면 질문한 내용 중에 자, 우리 형강 학생들은 제가 뭐 종이에 써주면서 해줄 수도 있고, 근데 저도 설명하다가 와, 이 설명 우리 학생들한테 알려주면 좋겠다, 그런 내용. 그 다음에 학습 Q&A 글로 설명하기 힘든데 참 좋은 내용들, 그런 내용들은 제가 선별해서 주에 3개, 근데 이 3개가 4개가 될 수도 있고 2개가 될 수도 있습니다. 평균적으로는 3개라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그래서 주간 베스트 3라고 이렇게 타이틀을 달았고요. 자, 그 다음에 매주, 매일이 아니라 <laughs> 매일이면 저 죽어요. <laughs> 자, 매주 화요일날 제가 업로드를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그 다음에 아, 나는 이 문제를 꼭 영상으로 좀 설명을 듣고 싶다 하는 그런 부분이 있으면 자, 너무 주저하지 말고 학습 Q&A에 정확한 좌표를 찍어서 이 문제 좀 해결해 주세요 라고 글을 남겨주세요. 그러면 그걸 다 해드릴 수는 없고요. 제가 아마 글로 설명할 수 있는 부분은 글로 설명을 할 겁니다. 그런데 아, 이거는 정말 좀 글로 설명하기 힘들다, 그런 내용들 제가 잘 선별해서 주간 베스트 3에서 아주 찰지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2022년도, 자, 우리 많은 수발놈들 덕분에 올해 선생님 실적이 상당히 좀 좋았습니다. 자, 거기에 정말 다양한 사연을 가진 우리 수발놈들이 정말 많았어요. 그래서 그 다양한 사연을 가진 학생들을 제가 모시고 그 다음에 인터뷰를 해볼까 합니다. 고등학교 문과 출신, 네, 그 다음에 문과 대학 나와서 서성한 합격한 케이스, 그 다음에 고등학교 문과에서 대학교 이과, 그 다음에 서성한 간 케이스. 자, 제가 지금 너무 서성한을 얘기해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자, 서성한이 아니더라도 자, 어떠한 사연을 가진 학생들 굉장히 많아요. 예를 들어 부모님이 반대해서 알바를 하며 공부한 그런 친구들도 좀 있었습니다. 몰래 알바해서 그걸 학원비를 한 거죠. 자, 그 중에서도 이제 잘 간 케이스, 정말 노력해서 잘 간 케이스들을 제가 잘 모아서 여러 가지 사연을 만들어 인터뷰를 한번 진행을 해볼까 합니다. 지금 우리 첫 촬영이 곧 잡혀 있고요. 그거 제가 예쁘게 편집해서 이제 여러분들에게 선보이고자 하는데, 자, 이 합격 인터뷰 영상은 슬럼프를 겪고 있는 학생들에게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거라 저는 믿어요. 저도 가끔 학생들하고 이렇게 대화하다 보면 자극되는 내용들이 되게 많거든요. 와, 이 학생이 이렇게 열심히 사는데 선생님도 더 열심히 살아야지, 이러한 생각을 갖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 사연들 잘 모아서 제가 한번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볼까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와 같은 사연을 갖고 있는 학생들도 합격을 했을까? 라는 그러한 의구심이 드는 경우 우리 학습 Q&A에 자기의 그 사연을 한번 남겨주세요. 아니면 자, 학습 Q&A 아니더라도 우리 메일로 저한테 전달을 해주시면 제가 발품을 팔아서 그 학생들을 제가 착 선별해 그 다음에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은 학생들하고 소통을 많이 하기 때문에 그 학생이 어떠한 사연을 갖고 있는지 대략 알고 있습니다. 자, 제가 발품 팔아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죠. 자, 그 다음에 학습 방법에 대한 영상은 간헐적으로 찍을 건데요. 뭐 보통 3월, 5월, 7월 이렇게 홀수달로 제가 한번 찍어볼까 합니다. 그래서 지금 가장 문제가 뭐냐면 문제집 활용 방안이에요. 근데 그거는 선생님 커리큘럼 영상에 잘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커리큘럼 영상을 통해서 확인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더 구체적인 내용들을 제가 류갓티비에서 아주 간혹적으로 설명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수학은 문제를 많이 풀어봐야 되는 거예요. 개념만 잘 잡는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라 이 편입수학은 정말 문제를 많이 풀어서 문제를 봤을 때 다양한 방법들이 착착착착착 나오게끔 준비를 해 두셔야 됩니다. 자, 그럼 문제집 우리 어떻게 활용하면 되는지에 대한 이야기들, 그 다음에 지금 시기에 필요한 우리 여러분들의 컨디션, 어디까지는 좀 해야 됐다, 뭐 이런 이야기들, 그 다음에 각종 편입 뉴스, A대학에서 뭐 어떠한 전형을 좀 변경했다, 그런 편입 뉴스들, 그 다음에 선생님의 커리큘럼 안내, 그런 것들을 한번 제가 편집해서 올려볼까 합니다. 자, 오늘이 지금 영상을 촬영하는 날이 3월 10일입니다. 3월 10일 제가 이제 2023년 대비 류갓티비 개국을 알리는 거고요. 이제 매주 또한 간헐적으로 여러분들을 요 유튜브 류갓티비를 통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궁금하신 점, 그 다음에 알고 싶은 것들, 그 다음에 답답한 것들 많이 댓글 달아주시고, 그 다음에 학습 Q&A에 남겨주세요. 제가 영상으로 여러분들에게 저의 진심을 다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의 합격을 위해 저도 노력할 테니 여러분들도 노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화이팅!